아, 아이 이게 또 뒤로 나. <laughs> 빵! 얼어라! 얼어붙어라! 다 얼어붙어라! 죄다 얼어붙어라! 곡궁 제대로 할 거면은 다섯 개 여섯 개 나와야 되고 한 네 개 나올 거면 안 나오는 게 맞고. 아, 나올 거면 좀 어!
영광은 결코 쓰러지지 않는다.
그래, 나올 거면 이렇게 나오라고. 곡궁 다섯 개 나오면 사실 이고연포 검사급 해보고 싶어요. 근데 검사가 안 나와가지고 일고연포를 갈 바에야 이고연포를 한 다음에 빙하 가고 싶어. 빙하. 빙하를 섞어가든지 이걸 좀 생각을 하고 있어. 뭐? <laughs> 잠깐 나왔네? 야, 곡궁만 세 개 더 먹으면 되는데? 간단하네요. 그리고 나면 삼성그브가 나올 것이냐, 그브 삼성이 이제 나올 것이냐. 내 여기서 져야지 내려갈 수 있으므로. 잠깐만, 킹봉이 너무 세다. <laughs> 킹봉이 너무 강함. 패배의 신 발동. 그렇지! 야생버프가 이기겠지. 좋아. 우와, 먹을 거 많다! 먹을 거 더럽게 많네. 곡궁 두 개만 더 먹으면 됩니다. 지금부터는 피관리 좀 해야 되잖아요. 그러면 됐어? 검사 안 가? 미련을 가지면 조집니다. 미련 가지다가 조지는 경우 많거든. 그래. 총제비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. 갈 수 있는 날이 얼마 안 남았어. 그리고 얘 지금 이렇게 들리면 나쁘진 않을걸? 요 정도면 이제 좀 버틸 수가 있겠지? 좋아. 이거 곡궁이죠? 이젠 아니야. <laughs> 안 주네. 아유, 약물고 안 주네 이거. 저분 패배함. 잠깐만. 지금 지금 얘들을 팔아가지고 줄 수는 있는데 주자. <laughs> 주면 되지 뭐. 지금 돈 좀 써야 되거든요 어차피. 음. 지금 그부가 잘 나오는 타이밍이긴 한데 이걸 이십 원까지. 와! <laughs> 하지만 빙하가 없다는 거. 야, 빙하 하나 넣어볼까? 얼면 좀 다를 것 같았어요. 방금 느낌이 얼면 좀 괜찮을 것 같았어. <laughs> 아, 리산보단 애쉬가 아니야 아니야. 그래도 스킬 얘가 잘 쓰겠지. 근데 이대로 이제 빙총을 만약에 간다면은 누구를 넣을지를 좀 고민을 해야 되는데 <laughs> 어는 거 보소. <laughs> 야, 광역으로 어는 꼬라지 보소. 볼만하구만. 내가 생각하기에 애니비아 리산드라 넣어가지고 이거 하고 앞에다가 브라움 같은 걸 하나 넣어가지고 조금 더 단단하게 만든 다음에 그 원소술사를 얘랑 얘랑 애니비아를 넣고 브랜드를 넣어서 딜을 올려야 될 것 같아요. 케넨 넣어도 되고 케넨이나 브랜드를 해가지고 딜도 올리는 거지 그걸로. 그럼 애쉬는 안 들어가겠지? 다빙하 정도 가면은 삼십 퍼센트인데 삼십 퍼센트 가도 꽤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브랜드 이제 그것 때문에 팔았는데 일단 돈 때문에. <laughs> 아이고 잘한다. 누가 이거 안 온대. 개 잘 얼구만. 여기에서 고용포를 하나 더 줘가지고 사정거리를 늘리면 어떻게 되겠어요? 아! 두 개! 이제 남은 건 그부 삼성이다. 비나이다 비나이다. 그부 삼성 좀 보게 해주시옵소서. 이거 렙업 못해요. 그부 삼성 찍고 무조건 렙업 해야 돼서. 받아라! <laughs> 얼어라! 으어라 붙어라! 얘 리산드라네 리산드라. 얼어붙어라 얼어붙어라. 아 고쿠 하나만 이 같은 게임아! 이걸 안... 오 잠깐만 잠깐만. 앞에 앞에 걔가 나오는 게 훨씬 몸빵 잘하겠죠? 잠깐만 이제 안 써도 될 것 같은데? 그죠? 가라. 왜 계속 나오냐? 돌았니? 미쳤나? 한번 뽑아주신다면 여러분들을 위해 일하는 역군이 되겠습니다. 이런 건가? 그분 내놔. 쉔 꺼져! <laughs> 얼어붙어라. 어? 싸총. 일단 싸총. 아, 그부 삼성을 버릴 수... <laughs> 얼어붙어라! <laughs> 아니 미친 얼음 성애자들이야 무슨? <laughs> 아 잘 어울리네. 잘 어울려. 아 좋네. 아 맞아도 됩니다. 전 좀 맞아서 내려가도 되기 때문에. 뭐요? <laughs> 님이 너무 높은데? 괜찮아요. 올해 반에는 어떻게든 뽑을 수 있는 게 내가 지금 reroll 진짜 많이 돌리고 있어서 어지간하면 뽑을 거야. 제가 보기엔 어지간하면 뽑을 것 같아요. <laughs> 얼어붙어라! 어디가 이 멍청아. 생각보다 약 같지만은 덜 약 같은 게 뭔가 밥값도 하는 느낌이 들어. 하나 먹겠지? 하나 먹겠지? 하나 먹겠지? 하나는 먹겠지 내가? Yes! 이꼬이연뽀. 지금 여기에서 왕창 돌릴 거예요 진짜로.
삼십 원까지는 돌릴 수 있지 않나 했는데, 아, 멈출까? 삼십 원까지만 갑시다. 오 렙에서 최대한 돌려야 킹능성을 볼 수 있는데 너무 안 나오는데 근데 이거. 아, 너무 하는데 이거? 렙업. 아, 지금부터는 이제 일 코스트가 좀 줄어는 드는데 두 개만 더 먹으면 되거든요. 그래서 가능성이 없진 않아요. 사실 트타 삼성 만들어봐야 별거 없는데 버릴까? 아, 사총 가야겠다. 일단, 일단 사총 완성 안 하면, 안 하면 약하겠다. 얘는 내 생각에는 더 올려 트타는 버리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이거 삼성대도 어차피 템 없는 트타 별거 없거든요. 아이템을 좀 뿌려야 되겠다 슬슬. 어떻게든 근데 그분은 좀 조져놔야 되는데 이게 안 맞나? 칠 렙 돼가지고 이게 해가지고 사총, 사총에다가 원소술사를 같이 띄워야 되는데 지금. 일단 뭐 잘 때리긴 하네. 아, 아니 진짜 이거 너무 안 나오네. 나와라 하나만. 얘한테 이걸 주자. 침묵을 주면 좀 더 나을 거야 아마. 얘, 얘한테도 지금 템을 줘야 되는데 내가 안 주고 있어가지고. 말이지 그거가. 그분 씨야 이제 나오냐? 이제 나오냐 엄마. 사총잡이 원소술사 간다. 아, 아이 이게 또 뒤로 나. <laughs> 빵! 얼어라! 얼어붙어라! 다 얼어붙어라! 죄다 얼어붙어라! 이십 퍼센트라도 한 번 때릴 때 아홉 명 정도를 때리기 때문에 빙하는 무조건 터질 겁니다. 한 번 때리면 아홉 명 때리잖아. 마! 딜러가 딜을 할 수 있는 세상, 얼려놓으면 딜을 할 수 있는 아름다운 세상, 너무 좋아. 여기에서 애니비아가 튀어나오면 이제 갈아엎어버리는 거예요. 이거 갈아엎으면 돼요 그냥. 애니비아 튀어나오면. 이게 앞에 원소, 그거 원소술사 그게 좀 소환이 돼야 돼서 앞으로 이러면 소환되겠지? 뿅. 그렇지. 얼어붙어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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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얼어라. <laughs> 새끼들 다 얼어붙어라. 근데 남은 되게 그게 없어요. 마법공학. 마법공학이 없어. 모아 그냥. 자, 얼어. 어? 가라! 얼어붙어라! <laughs> 시원하게 얼어붙네 마. 안 먹어. 얼었어.
야, 진짜 다 얼리는데 이거? 확률 괜찮은데? 아니 고연포? 이게 뭐지? 웬 고연포를 지금 주시나? 고연포는 역시 널 줘야 되겠군. 브랜드 뒤에서 던져라. 아니면 얘 줘도 재밌어요. 근접 애들은 고연포를 주면 사방으로 때리거든? 총잡이 막 이게 사방에 터지거든? 갱플이 지금 좋긴 하긴 해. 스턴. 아 잠깐만, 근데 지는 거 아니야 이거? 졌어! <laughs> 졌어! <laughs> 광역딜만 세! 야, 광역딜만 세 나는. 야, 암살자가 뒤로 뛰거든요. 암살자를 위한 배치. 오케이, 떴다. 완성! 원빙총. 음, 검사가 없으니까 용을 못 잡네 미친놈들이. 용 말곤 참 참 잘 잡... 어, 뭐야, 왜 총잡이가 안 떠? 총 잡아! 그렇지! 다 흘려! 얼어붙어라! 얼어붙어라! 다 얼어라! 다 얼어라! 총잡이만 터지면 님들은 다 죽어요. 일성 트리스타, 아 이성 트리스타나보다는 일성 미포가 낫다는 것이 저의 생각입니다. 잘 가십시오. 딜량이 문제가 아니야. 유틸성이 문제 아니겠습니까? 여러분, 딜량만 세다고 해서 좋은 것이 아닙니다. 유틸성이 이렇게 좋아야 되지 않겠습니까? 받아라! 삼십 퍼센트 확률로 누군가는 얼겠지! 어택! <laughs> 누군가는 얼겠지, 쇼. 와당땅땅따당땅! 누군가는 얼겠지. 뭔 징크스요? 이런 애들. 시간 끌어줘야 돼. 애들이 시간 끌어주는 동안 나도 얼리고, 얼면 시간 끈 동안 딜해야 되고. 와다다다다! 잠깐만! 총 잡아! 그렇지! 발동하라! 총잡이! 얼려라! 어십시오! 어십시오! 누군가는 어십시오! <laughs> 잘 가십시오. 빵! 여러분, 이 고연포 그부의 새로운 지평을 열 것입니다. 이 고연포 그부의 새 지평. 이제 이 고연포 그부는 다 뭘 넣어봐야 됩니다. 뭔가를 넣으면 뭔가가 나올 겁니다. 이제.